저는 한빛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마음 공부를 하고 있죠. 마음 공부하는 사람 많습니다. 수행하는 사람 많습니다. 그죠? 도 닦는 사람 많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마음을 보면서 종교를 가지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왜 종교를 가지고 수행을 하고 마음을 보면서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의 마음을 보면서 열심히 뭔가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다들 왜 그렇게 하고 왜 그렇게 하면서 살아갈까요? 왜 그럴까요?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그렇게 하는 것일까요? 지금은요, 깨달음의 시대죠. 앞으로의 세상은 깨닫지 않으면은 살아갈 수가 없는 그런 세상이 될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한번 보세요. 돈이 많다고 해서 행복합니까? 내가 진짜 성공을 했다고 해서 마음은 과연 행복합니까? 내가 정말 이루고픈 꿈을 이뤘다고 해서 자기 자신은 행복합니까? 내가 공부를 많이 해서 정말 좋은데 취직을 했어. 최고로 부러워하는, 누구나 다 부러워하는 그런 직장에 들어갔어. 과연 행복할까요? 돈을 모아 모아서 아주 멋진 집을 지었어요. 그러면 진짜 행복할까요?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되돌아보면은 행복은 거기에 없었습니다. 그죠? 이 세상에는 돈이 최고죠. 지금, 지금 시대에는 돈이 최고잖아요. 뭐 돈으로 안 되는 게 없다고 할 정도로 돈이 최고예요. 근데 돈으로 안 되는 거 솔직히 많잖아요.
최고가 돈인데 그 돈을 내가 다 가졌는데, 최고가 돈이기 때문에 내가 최고를 가졌으면 내가 행복해야 되는데 행복하지 않거든요. 노력을 노력을 해서 성공을 했어요. 정말 내가 이루고픈 그런 꿈을 이루었고 그 목표 지점에까지 갔는데 나는 그다지 행복하지가 않거든요. 과연 왜 그럴까요? 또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을 하겠죠. 아, 나는 성공하지 못해서 잘 모르겠어. 꿈을 이루어진 상, 꿈이 이루어진 상태가 아니라서 모르겠어. 내가 안 해봤기 때문에 난 모르겠어. 그 자리에 안 가봤기 때문에 난 모르겠어. 돈을 내가 쓸 만큼 써보지도 않았고 돈이 그만큼 없기 때문에 그래도 돈이 최고지. 그래서 난 모르겠어. 이렇게 하는 사람도 분명히 없지 않아 있겠죠. 근데 내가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이미 세상이 보여줬잖아요. 모든 것을 다 가진 자들이 보여줬고, 성공한 자들이 보여줬고, 꿈을 이룬 자들이 보여줬고, 보여줬지만은 내가 굳이 그렇게 해보진 않았지만 이미 보여줬기 때문에 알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내가 안 해봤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그 꿈을 향해서 가고 싶은 거죠. 근데 그렇게 꿈을 향해서 꿈을, 그 꿈을 이뤘다 해도, 그 목표 지점에 갔다고 해도 그게 행복은 분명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나는 행복해질까요? 어떻게 하면 나는 행복할까요? 어떻게 하면 나는 근심 걱정이 없는 그런 상태가 될까요? 최고인 돈을 가졌는데 근심 걱정은 내가 버릴 수가 없잖아. 그대로 내 마음 안에 있잖아요. 분명히 문제가 있으면은 답은 있게끔 돼가 있죠. 답은 있어요. 이 세상에 답이 없는 것은 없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풀어야 될 그 문제, 그 화두에는 답이 있었다는 거죠. 우리가 풀어도 풀어도 풀어지지 않는 그 수수께끼 같은 그 화두는 깨달음이었죠.
그 깨달음을 얻어야만이 모든 문제가 풀어집니다. 그 화두가 풀어지죠. 그 깨달음이 답이었어요. 여러분들은 깨달음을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마음 공부를 처음에 시작했을 때 진짜 깨달음이 뭔지 진짜 저는 몰랐어요. 깨달음? 깨달음? 아, 그 깨달음 어려운 거 아니야? 그거 종교인들, 스님들이 하는 거 아니야? 도 닦는 사람들이 하는 거 아니야? 저는 그렇게 생각했죠. 그래서 마음 공부를 하긴 했지만은 솔직히 깨달음이 뭔지도 모르면서 내 마음이 너무 괴로우니까, 깨달음이 뭔지는 모르지만 내 마음이 너무나 너무나 괴로우니까 이 괴로운 마음 좀 편해지려고 마음 공부를 했어요. 처음에 시작한 동기는 그래요. 내 마음이 너무나 너무나 괴로워서. 근데 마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깨달음이 어떤 것이다 하는 것을 알아간 상태죠. 그래서 그 깨달음을 얻기 위한 엄청난 탐욕이 생긴 거예요. 진짜 이 깨달음을 얻으면은, 깨닫게만 깨달으면 뭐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질 것 같은 그런 환상과 착각 속에서 정말 이 마음 공부에 저는 올인을 했죠. 거기에 분명히 답이 있을 것이다. 그런 확신을 갖고 마음 공부에 저는 제 모든 것을 다 걸었어요. 근데 그 가는 길이 정말 녹록치는 않았어요. 너무나 너무나 힘이 들었어요. 이 마음이라는 것이 끝도 없이 올라오잖아요. 뭐 몇 번 버렸다고, 내가 알아차렸다고, 뭐 몇 년을 했다고 해서 버려지는 게 아니잖아요. 이 마음이 끝도 없이 끝도 없이 올라오니까 과연 이게 끝이 있나? 내 마음에는 끝도 없이 올라오는데 도대체 깨달음이 뭔가? 도대체 어떤 상태가 돼야 깨달았다고 말을 할 수가 있나?
과연 이게 끝이 있을 것인가? 이거는 아마 끝이 없을 거야. 그냥 이렇게 알아차리면서 가야 될지도 몰라. 이게 중간에는 엄청나게 많이 더 괴로웠어요. 마음이 끝도 없이 올라오니까, 끝이 안 보였으니까. 그래서 마음 공부를 하면서 그 탐욕이 굉장히 여러 가지 많은 것을 저도 시도했어요. 책을 내려고 글도 썼고 뭔가 하려고 나름대로 많이 뭔가 생각은 해봤지만 결국은 저는 마음을 보고 끝까지 버려지지도 않을 것 같은 그 수많은 마음을 보고 또 포장지를 벗기고 또 마음을 보고 또 밑바닥에 있는 그 마음을 또 포장지 벗기고 그렇게 저는 오다 보니까 진짜 그 문제가 풀어졌죠. 내가 뭔가 하려고 했던 그 마음은 완전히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한다는 것을 알았는 거죠. 뭔가 내가 생각을 하고, 아, 이걸 하면 되겠다. 이걸 한번 해볼까? 이렇게 생각하는 그 마음은 내가 완전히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그걸 시도하려고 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이걸 한번 해볼까? 아, 남들이 이걸 하면 어, 뭔가 잘 된다고 하더라. 돈도 많이 번다고 하더라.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자기만의 꿈을 정하고 목표를 정하고 성공을 꿈꾸면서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누구나 다 열심히 각자 나름대로 다 살아가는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결국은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살아가기 위해서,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하는 거. 그거 말고 또 뭐가 있습니까? 누구보다도 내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뭔가 꿈을 이루려고 하고 성공을 꿈꾸는 거, 목적은 그 하나지 않습니까? 근데 아무리 현실에서 성공을 했다 해도 마음이 행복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 답은 깨달아야만이, 내가 깨달음을 얻어야만이 행복해진다는 것을 저는 알게 됐어요.
내가 지금 행복하지 않는 그 이유는 저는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성공을 했는데 왜 행복하지가 않나? 깨달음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돈을 너무나 많이 벌어서 죽어도 다 못 쓸 돈이 있어. 돈이 너무나 많아. 어? 근데 나는 왜 마음이 행복하지가 않나? 깨달음을 얻지 못했어. 그래서 행복하지가 않은 거예요. 깨달음을 얻지 못하면은 그 무엇도 소용이 없거든요. 공부를 많이 해서 진짜 열심히 해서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직장에 들어갔는데 나는 왜 행복하지가 않을까? 꿈에 그리던 직장에 들어갔는데 왜 행복하지가 않을까? 깨달음을 얻지 못한 상태에서 내가 그걸 얻었기 때문에 행복하지가 않는 거예요. 내가 지금 현실에서 그 어떤 것을 해도 남 보란 듯이 번듯한 직업이 있어도, 번듯한 돈이 있어도, 번듯한 집이 있어도, 최고의 부러움을 사는 그런 위치에 있어도 행복하지 않는 이유는 깨달음을 얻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행복하지가 않는 거예요. 사람들이 왜 그렇게 수행을 하고 도를 닦고 종교에 집착을 하고 나름대로 무언가 왜 그렇게 많이 찾아갈까요? 응? 분명히 뭔가 있기 때문에 찾아가는 거 아닙니까? 나름대로 시도를 해보는 거죠. 근데 그게 깨달음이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현실이, 이 현실에서 행복하지가 않으니까 진짜 죽어서라도 천국 가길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고, 이 현실에서 살아가는, 이 몸으로 살아가는 이 현실에서는 도저히 행복이란 게 보이지가 않아. 근심 걱정이 없어지지가 않아. 그러면은 죽어서라도 나는 좋은 데 가길 바라잖아요.
근데 죽어서 좋은, 간, 좋은 데 가는 게 아니라 뭐 죽어서 좋은 데 간들 뭔들 뭐, 뭐 하겠습니까? 그건 소용이 없어요. 모든 화두는 깨달음에 있었죠. 그 답은 깨달아야 된다는 거. 그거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인간으로서 지금까지 수많은 조상들이 살아왔고 우리가 지금 이 현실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풀지 못했던 것이 너무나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근데 그 풀지 못한 그 화두는 깨달음에 있다. 그런 뜻이죠. 지금은 깨달음의 시대예요. 깨닫지 못하면은 소용이 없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백세 인생을 진짜 잘 먹고 잘 살다 가는 것은, 이것은 진짜 모르는 거죠. 어리석음이죠. 우리는 그렇게 살다가 가려고 이 인간의 몸으로 태어난 게 분명히 아니거든요. 인간으로 태어났다는 것은 정말 이 깨닫던 깨닫지 않았던 행복을 찾아가는 삶이 우리의 인생이지 않습니까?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행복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고, 돈을 버는 이유가 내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돈을 버는 거고, 성공하려고 하는 이유가, 꿈을 이루고 하는 이유가 행복한 삶을 꿈꾸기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이유잖아요. 근데 그걸 내가 다 이뤘다고 해도 행복은 거기에 없거든요. 깨닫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현실에서 모든 것을 다 이루고 모든 것을 다 가졌다고 해도 거기에 행복은 없습니다. 결국 화두는 풀지를 못한 상태죠. 지금까지 살아온 삶은 화두는 풀지를 못했어요. 그냥 백세를 잘 먹고 잘 살다가 건강하게 내가 원하는 삶을 살다가 가는 게 이게 최선이라고 생각하고 이게 인생이라고 생각하고 백세 인생 하면서 내가 살아있을 때 이루고픈 버킷리스트를 정해서 그렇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살다 가기에는 우리는 지금 너무나 이 아까운 인생을 허비하고 있다는 것을 저는 알게 됐죠. 그것은 너무나 시간 낭비고 아깝게 시간을 보내는 거고, 진짜 그 성경 말씀에 나오는 말씀이 있잖아요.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 진짜 그렇습니다. 깨달음을 얻지 못한 상태에서 살아가는 삶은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은 때가 있습니다. 지금 자기가 살고 있는 그 현 위치에서 자기 인생을 봤을 때 행복하지 않으면은 그것은 내가 깨닫지를 못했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은 거죠. 그게 답이었어요. 내가 어떤 위치에 있든 지금 이 현 시점에서 아무것도 없던, 너무나 너무나 가난하게 살고 있던, 최고의 위치에 있던 그거와 아무 상관없이 내가 지금 이 순간 행복하지가 않다면은 그 이유는 깨달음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은 거. 그 이유죠. 깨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그때가 온 거예요. 인간으로 태어난 이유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렇게 살다가 대충 살다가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그렇게 사는 게 아니더라는 거죠. 인생이 다 그런 거 아니었어요. 분명히 내가 진짜 찾는 것이 있었다는 거죠. 누구나 다 그렇게 살다가 가니까 인생이 뭐 별거 별거 있어? 응? 인생이 다 그렇지. 우리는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근데 별거 있어요. 별게 있더라고요.
그것은 오직 깨달음이죠. 근데 지금은 깨달음의 시대가 왔다는 거죠. 깨달아 봐야 알아요. 이 사과를 보고 어떻게 알겠어요?